드라마 모닝입니다. 내 눈에 콩깍지 이십이 회가 방송되었습니다. 영희는 장경준에게 함께 일을 하자고 하는데요. 물론 둘이 함께 같은 팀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인턴을 위한 새로운 일이 생겼습니다. 인턴을 하는 사람들이 함께 팀을 만들어서 일을 하는 건데요. 만약 일 등을 하게 되면 천만 원을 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영희는 반드시 잘 준비해서 일 등을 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희는 그 누구보다 이번 기회를 반드시 가져야겠다고 생각한 거고요. 장경준은 당연히 영희와 함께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둘의 실력이 너무 다른 입장이라서 걱정이 되기도 하네요. 이번에 또 장경준이 영희와 같이 하면 김혜미가 영희에게 의문을 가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영희가 친자식도 있기 때문에 장경준에게 마음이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는데요. 장경준이 영희를 좋아하게 될까봐 걱정을 하는 거죠. 지금 김혜미와 장경준이 잘 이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 게 바로 차윤희죠. 차윤희가 김혜미를 며느리로 받아들이려고 하네요. 그래서 장경준과 바로 결혼할 수 있도록 옆에서 계속 기회를 만들고 있는데요. 회사의 회장인 장훈도 장경준에게 빨리 결혼해서 친자식을 가지라고 했으니까요. 지금 김혜미도 장경준을 좋아하고 있으니 김혜미 입장에서는 잘된 상황이라고 생각하겠죠. 하지만 장경준 본인은 가만히 있는데 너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마음대로 행동하네요. 장경준은 김혜미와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만약 결혼을 한다고 해도 장경준은 영희와 함께하고 싶을 겁니다. 그리고 장경준뿐만이 아니죠. 장훈도 영희를 좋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영희가 장경준과 함께 결혼해서 살아가면 정말 행복하게 잘 살아갈 거라 보고 있네요. 영희를 좋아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이 있네요. 장경준도 장훈도 그리고 장세준도 영희에 대해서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장경준과 영희가 결혼하는 것에 집안에서 아무도 막아서지 않을 것 같은데요. 문제는 차윤희가 되겠네요. 차윤희는 장경준이 좋은 집안의 사람과 결혼하길 바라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미 친자식이 있는 영희와 결혼하게 가만히 두지는 않을 것 같네요. 사람만 좋으면 되는 건데 차윤희는 다른 집안에서 어떻게 생각할지 그런 것부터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김혜미 같은 며느리는 봐도 영희 같은 며느리는 볼 수 없다는 건데요. 영희가 친자식이 있다는 것 때문이죠. 하지만 다른 집안의 입장도 생각해보면 이미 친자식이 있는 사람을 가족으로 받아들이는 게 쉽지는 않은 결정입니다. 하지만 영희와 함께 지내보면 정말 좋은 사람이고 얼마나 성실하고 착하게 살아왔는지 다들 알 수 있을 텐데요. 한편 김창희는 자신의 친어머니한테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동안 친형인 김창일이 모시고 살아왔는데 이제는 자신이 모실 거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한 사람이 모시고 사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의 가족이 있다면 서로 서로 같이 모시면서 살아야 하는 거죠. 그런데 김창희의 아내 서화경이 하는 행동을 보면 정말 황당하더라고요.
그동안 김창희가 성실하게 열심히 일을 해왔는데 서화경은 집에서 마음대로 옷도 사고 편안하게 살아온 것 같더라고요. 이제는 김창희도 서화경도 다같이 친형의 집으로 들어가서 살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다같이 살면서 함께 친어머니를 모시고 살아가는 거죠. 그동안은 서화경은 부자로 살아가면서 너무 편안하게 지내기만 한 것 같아서 조만간 이런 전개가 이어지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김창희의 친자식인 김혜미도 서화경과 완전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죠. 돈이 아까운 줄 모르고 흥청망청 마음대로 쓰고 다니고 회사에 있는 자신보다 직급이 낮은 사람들을 하대하는 모습이 나왔었죠. 때문에 앞으로 김혜미가 그동안 자신이 살아온 인생에 대해서 반성하는 일이 생기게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 무엇보다도 영희와 장경준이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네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